있는데 별로 없으니까. 노래 장르 좀 통일하면 안 돼?
야, 저 후라이드 여기다 같이 넣을까?
민수야, 너, 민수야, 민수, 민수 빨리 패션쇼, 패션쇼.
아무거나 쓰는 거지?
이걸 1년 동안 쓰고 있어요.
9인 것 같기도 하고.
S는 맞는데 S9인지는 모르겠어요.
와, 나 저거 내가 태어나서 처음으로 쓰던 핸드폰인데.
그건 아닌데.
아니 그게 아니라 내가 초4 때 저거 썼는데.
아, 나 맨날 새끼발가락 접혀가지고 발톱이.
심각해 보이는 예빈 언니의 표정. 예빈 언니의 속마음. 아, 저것들을 <laughs> 어떻게 족쳐야 할까? 저 내 센 주먹으로 후드려 까야 할까?
내 핸드폰 들고 막.
그런 그들을. 어머.
깜짝이야.
그냥 빨리 먹고 집 가서 자고 싶은데. 저기 밑에다 둬야지.
뭐라고?
아니 근데 물을 너무 많이 넣어가지고.
<laughs> 오케이. 태연이로 간다. 태연이 괜찮아. 안 될 것 같아.
예? 뭐가요?
선생님, 저 3개까지 먹어봤어요.
내가 5개 먹어봤더니 5개서부터는 그냥 입에 넣는 거야.
자동으로 들어가요. 라면이요?
막 넣고.
선생님, 저 3개까지 먹어봤어요.
달인이거든요.
Let's go. 아! 태연이서 도전.
아니, 저 오늘 아침에 컵라면 먹을 때 잘 뜯었는데.
아니, 내가 보여줘.
실패했죠 벌써?
야, 민주구 아니야.
근데 너보단 잘한 것 같은데?
아, 이게 여기를 뜯어야 돼. 이쪽.
아니.
저희 근데 저희가 처음 써봐요.
어. 진짜?
자, 뺏어 먹어보겠습니다. 간장님,
너 건더기 안 넣어서 먹어?
간장님, 내가
둘, 셋, 탑승 완료.
그럴 것 같아.
아니, 언니, 억울해. 나 친선은 이겼거든? 근데 공격기는 졌다고. 아니, 친선은 6대3이라고, 6대3.
너 누구랑 했는데?
쪽팔려.
유탁이? 유탁이 <clears throat>
왜 대회직 안 해요?
할 거야.
연무하고?
너 연마 할 수 있겠어?
어, 누나가 약국 띄워주지.
누나가 나 뛰라고? 습니다.
현주 누나가 여기서 신민정이 갔다가,
너무 큰데?
연마 너 어디서 뛰지? 너가 누구 다음으로 뛰냐?
나 현지 누나 다음으로. 네, 한번.
멋진 기술이 나올 때는 큰 박수로 응원해주시면 선수분들이 더 힘내도록 하겠습니다.
S D.
하면서 민서랑 준서가 긴장 엄청 많이 한 거야.
응.
청심환을 먹으려고 그랬는데 떨어져서 못 먹었대. 민서가.
뭘 해서 못 먹었다고?
다 떨어졌대요, 집에 있던 게.
헐.
그래서 제가 견과류 바 같은 거 줬거든요.
미쳤다. 어.
근데 아직도 안 먹었대요.
그러니까 아직 저 위에 있던데?
뭐야? 어?
위에 아는 집 있던데?
그래서 안 먹을 거면 주라 했더니 집 가서 먹을 거예요.
안 챙겼잖아, 민서.
안 챙겼다니까?
그래요?
태연이 한번 가봐, 너.
아, 귀찮아.
에. 오케이. 오케이.
여름. 아자스?
아자스? 나 어제 배웠다고.
느낌보라며.
아자스!
아자스. 아, 요즘 어렵다.
그러니까. 너 왜 없다고 뻥, 아, 있다고 뻥쳐.
똥이가 생겼나? 안 생겼는데? 지금 언제 가냐, 그래서?
모르는데. 아, 이 뭐해, 나.
체조?
체조예요, 오늘?
체조 어떤데? 아닌 걸로 하자, 체조는. 너무 힘들다.
나 내일 면접인데.
파이팅. 화요일 날이 신검인데 지금 감기 걸려가지고 약도 먹지 말래. 피 검사한다고.
아까 약 먹었잖아.
어, 그래서 먹지 마. 아니, 알약 같은 거 먹지 말라는 것 같아, 그냥.
타이레놀 먹으면 안 돼, 그럼.
어, 못 먹어. 그래서 엄마가 그 인삼 잘라놓은 거 있거든, 다져놓은 거.
음.
꿀에 절여놓은 거 있는데 그거 먹으래, 자기 전에.
근데 몸에 열 많은 사람은 홍삼하고 인삼 먹으면 안 되는.
아니, 인삼 별로 안 좋아하는데. 그치, 나 열왜 몸 진짜 많거든. 뭐 핫팩이야, 핫팩.
네, 뻥 까지 마.
아, 진짜로 그러면은 머리도 어지러워지고 그런대요.
실제로. 진짜, 와, 오늘 밤 미쳤다. 어.
꿀차 같은 거 먹어도 좋고요. 소금물에 가글 해도 괜찮아요.
들었지?
근데 그 소금물 내가 별로 안 좋아해.
<laughs> 아니, 근데 하면은 낫긴 해요, 빨리.
아니, 아.
한 이틀 내로 낫긴 해요.
확실해?
제 경험담으로 표현해요.
그거랑 또 뭐가 있는데?
그거랑 이제 고춧가루에 소주.